안녕하세요. 감물생태학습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함께했던 2박 3일 동안 여러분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정말 기쁘고 즐거운 매 순간이어서 참 부러웠답니다. 이제 그 모습이 여러분이 머무는 성당에서, 학교에서, 그리고 가정에서 이어지기를 저희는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. 그럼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?
낯선 장소에서의 시작이 어땠어요?
지었었나요? 주님께 받은 사랑 기억하며 살아요. 배운 미소를 기억하나요?
강물의 물맛이 어떻던가요?
오늘 하루 동안 그대는 하늘에 몇 번의 미소를 지었나? 사랑하며 살라는 말씀 마음에 기억하면서 살아요. 욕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, 믿음 속에 살아가는 사람인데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 있고 모두가 하느님의 사람이야.
하나, 귀는 둘. 우리의 귀는 왜 두 개일까요?
마음을 열고 사랑의 길 걸어가요.
여러분 마음에도 물이 들었나요?
하느님께 배운 미소를 기억하나요? 하느님께 배운 사랑을 기억하나요?
내가 네가 되고 네가 내가 되는 게 참 어렵죠.
사랑하며 살라는 말씀
아, 그 새끼 겁나 눈치가 개빡치네.
근데 케이크는 레알 존맛탱이었음.
믿음 속에 살아가는 사람인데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인데 모두가 하느님의 사람이야.
의견을 가지지 말고.
하늘을 향해 마음을 열고
자, 누구 걸 볼까요? 부끄러울 준비.
언제나 영원히 기억해.
내 맘에
강물에 꾹꾹 숨은 거 잘 찾았나요?
언제나 영원히 기억해. 내 맘에 가득해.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Yeah. 하느님께 배운 미소를 기억하나요? 하느님께 배운 사랑을 기억하나요?
어디에 이런 수영장이 있겠어요? 가기 싫지요, 여러분?
몇 번의 미소를 지었나? 사랑하며 살라는 말씀 마음에 기억하는 사람 있고 믿음 속에 살아가는 사람 있네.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 있고 모두가 하느님의 사람이야. 우리 모두 하늘을 향해 마음을 열고 사랑의 길 걸어가요.
여러분이 만든 허브 러브 러브 해주세요.
하느님께 배운 미소를 기억하나요? 하느님께 배운 사랑을 기억하나요? 오늘 하루 동안 그대는 하늘에 몇 번의
파이어! 우리의 열정을 불태워봐요.
사람 있고 믿음 속에 살아가는 사람 있네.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 있고 모두가 하느님의 사람이야. 우리 모두 하늘을 향해 말
에라 모르겠어. 정신줄을 놓아봅시다.
기억해. 내 맘에 가득해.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언제나 영원히 기억해.
하나님께서 만든.
친구들 안녕! 2박 3일 감물에서의 여름 캠프가 즐거우셨나요? 왜 즐거웠을까요? 그건 바로 여러분 덕분이랍니다. 프로그램 하나하나를 진행할 때마다 적극적이었던 여러분의 모습들, 불평하거나 짜증내는 일 없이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하며 지냈던 시간들 덕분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쁜 시간이었어요. 고맙습니다. 학습관을 떠나 학교에서, 성당에서, 그리고 가정에서도 여러분이 만들었던 그 기쁨이 이어지길 바랍니다. 2019년 여름에는 어딜 갈 계획인가요? 우리 감물에서 다시 만나요. 친구들, 안녕!